섞어서 넣으면 되고.
혹시 어제 전화 누구한테 했어요?
전화요? 어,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랑 그 커플이었었던 창민 씨한테 했어요.
아,
음. 누, 보, 누구한테 했어요? 은찬 씨는?
진, 진, 어, 진짜 몰라서 묻는 거 맞죠?
몰라서 묻는 건데요. 근데 어제 전화 왔었는데 약간 은찬 씨인가 생각했었어요.
저는 혁준 씨한테 했어요.
아, 그래요?
아니 근데 어제 <laughs>
아니 뭐 여보세요 했는데 말을 안 하시길래 말을 안 하시길래 아, 누구, 네, 누구, 누구예요?
아니 잘 안 들린다고 하셨잖아요. 음,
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대뜸 뚝 끊길래.
저 제가 끄는 게 아니고 저희 시간이 정해져 있었어요.
네, 네. 아, 그래서 자동으로 끊겼어요.
삼십 초에 아, 그 편하게 좀 얘기를 해볼까 이러고 저는 하는데 끊긴 거예요.
아, <laughs> 저는
<laughs> 저 그래서 전화기 붙잡고 이러고 있었어요. 끊겨가지고.
아, 얘기를 하려고 했었어요? 예.
얘기하려고 했죠.
아,
어제 밤에 저한테 진짜 너무 많은 고난과 시련이 왔다 갔는데 오늘 데이트 상대 정할 때
진짜 몰랐습니다. 네.
전 진짜 운명의 장난인 줄 알았어요.
왜?
<laughs>
<laughs> 왜? 아, 하트였으면 했어요?
저는 제가 화살 나오길 바랬었죠.
아, 그래요?
내가 지목하는 게 저-, 좋으니까.
음. 근데 왜 그 화살표 골랐잖아요.
네.
왜 바로 안 골랐어요?
아, 그 데이트 상대요?
음, 네. 진짜 고를 사람이 없었나? 약간.